토츠 토츠
아, 뭘 도전 드립이야.
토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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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츠.
아, 호법 존나 센데 요즘에. 큰일 났다 이거. 천구백 대다 이거. 더군다나. 아.
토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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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츠.
아, 이거 어떡하지?
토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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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츠.
아니 뭐야 이 호법 새끼는. 아, 저 진짜. 아니 씨발 말이 돼 이게? 아니 씨. 아. 짜증 존나 난다 진짜. 아, 나 수련장 때문에 진짜 돌아버리겠어 진짜. 이거 얼마를 날리는 거야 맨날 미션 미션을. 아. 나는 운영자가 좀 징징거린다고 상향해주고 저러는 게 나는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진짜. 씨발 호법이 말이나 되는 거냐? 저지랄하는 게? 수련장에서? 아이온 원 때부터 그래서 호법 새끼들이 존나 징징거려. 호법 애들은 진짜로. 아, 저 패고 싶어 이 새끼들 다.